네.
정신머리가 없네요, 선수가. 네.
<laughs> 자, 과연.
네.
그래도 두 번째까지는 bull이고요. 자, 마지막.
네.
해트트릭.
네,
경기를 시작을 했고요. 박현철 선수.
네. 하나 더. 네.
자, 마지막.
자, 해트트릭. 방송에 그리고 또 박현철 선수랑 하는 바람에 약간 몸이 어깨가 많이 굳어 있는 듯한 모습이네요.
네, 약간 어깨 텐션 들어간 듯한.
네.
근데 박현철 선수도 평소의 폼과는 조금
네.
아, 네. 박현철 선수도 네. 자기가 본인 스스로 얘기를 합니다. 멘탈이 안 좋다고 자기가. 그래서 그 연습량으로 커버하는 선수라서 네.
네. 아, 그래도 해트트릭.
네. 갖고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레디언스님께서 희애 씨 예쁘다, 어느 방송국 아나운서냐 하셨는데 저희 VSL 다트 중계에서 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잠시만 더 기다려주시면.
아, 네. 아, 네. 기대해 볼 만한데 네, 박현철 선수를 만나는 바람에 약간 조금 아쉽죠.
자, 네 번째 라운드입니다.
아.
아, 해트트릭.
아.
다트는 일단 기회에 잘 노리면 또 본인에게 턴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시작은
네, 해트트릭으로
네.
좋네요.
가네요.
오늘 bull감은 좋네요. 아까
네.
네.
크리켓은 별거 네, 아파서 네, 뭐 식단 조절을 해서 살을 많이 뺀 거라. 네.
자, 지금까지는 좋습니다. 세 번째
네, 해트트릭.
아, 네, 좋습니다.
bull로 해트트릭.
네. 한 번 하고 말 게 아니라 이제 쭉 할 거니까 네, 경험치 쌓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하나하나 해트트릭.
네. bull 하나 더 가겠죠. 네, 해트트릭. 이겨주면 본선으로 바로 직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시드를 받을 수가 있죠.
네.
네.
그것도 약간 네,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시드를 몇 위까지 받나요?
네, 8강 올라간 선 그 다음 스테이지 때 예선을 하면서 그 변수를 많이 줄일 수 있거든요.
네.
예선 경기를 치르지 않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죠.
아, 네.
네, 해트트릭.
야, 얘는 아직 좀 남아 있다라는 걸.
네, 5leg고 첫 번째는 이제 브레이크 찬스였으니까 조금 아쉬웠다 뿐이지 그렇게 네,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네. 그렇죠. 하나 또 따라가면 되는 거니까.
아, 네, 나인
아, 나인마
야.
마크로 701이 진행이 되는데 첫 701에서 두 선수 모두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아,
네.
네, 과연 여기서 어떻게 할지 주목이 됩니다. 네, 박현철 선수.
자, 이거 해트트릭 시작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해트.
네.
해트트릭으로 선수.
1레그 철, 네. 첫 경기에 또 박현철이랑 하다 보니까 부담이.
네. 네.
그리고 이렇게 김태훈 선수가 한 레그를 따라가고 앞서가고 있다고 해도 이렇게 박현철 선수가 셋으로 일단 박현철 선수 선 20 트리플 가지고 가고요.
네. 네네네. <laughs> 네. 아, 네. 시작 좋습니다. 오,
점수로 가나요?
아, 토네이 가야죠 여기서.
턴80 가나요? 아, 턴80!
아, 이것이 박현철의
그 최고의 스탯을 찍으면서 김기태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고요.
네, 예선에서도 뭐 01은 네, 전체 3위 네, 네요.
네. 네, 엄청났죠? 네, 전체 3위를 했었던 이경표 선수고 과연 두 선수가 어느 선수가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이어갈지가 관건이네요.
근데 이게 상대의 샷을 아는 그 길이 진리인 거고요.
네, 해트트릭. 그렇죠. 네.
네네.
다만 이제 본인이 어떻게 했을 때 좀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죠.
그렇죠.
네. 아, 나인 마크를 찍는 박현철 선수 세 번째 크리켓을 킵하면서
아, 9마크가
네, 세 번째 크리켓은 좀 주었죠.
01 들어갔고요. 네.
네.
네, 좀 진짜 좀 주워 먹은.
네. 서로 막 이렇게 가져가라고.
아, 해트트릭.
네.
무조건 여기서는 아웃 셔틀을 꺼내야 될 텐데요.
네.
자, 그래서 해트 가줘야 그나마 압박 조금이라도 줄 수가 있죠.
들어가 줘야 됩니다. bull 좋고요. 네, 해트 해줘야죠.
예.
네.
네, 그렇죠. 107점. 또 국내 무대에서 항상 한웅희 선수한테 막혔었던 경우가 많아요.
아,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박현철 선수는 지금 이 경기 중요하고요. 한웅희 선수는 같은
박현철 선수 또 한번 터지면 또 폭발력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찬스를 놓치지 않는 모습 많이 보여줬었고, 네, 패기가
네.
있죠.
역시 있는 압박을 좀 더 줘야죠.
네, 실수 없이. 네.
여기서 해트트릭만 해줘도 뒤에서 많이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네. 나 몸이
네,
불.
풀렸다라는 거를 더 심어주면 네.
네, 그렇죠.
안웅희 선수
저는 180점 남나요?
네, 해트하면 180 넘습니다.
네, 그렇죠. 네, 180점 남고요. 네, 어레인지를 먼저 들어갈 것인가?
이야.
네,
예.
와, 오늘 게임 한 중에는 그래도 제일 이름으로 치면 제일 유명한 선수고 좀 주눅이 들만도 한데 네, 전혀.
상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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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Name value, 네, name value로 따지면은 현재 지금 손현준 선수가 예선 트리플 바로 지우러 가도 되고요. 20 바로 지우고요.
지우네요.
야,
19 트리플 여유 있죠?
집중.
네, 한 개 더.
화이트 홀스로, 아, 범스로, 네,
아, 네. 여기서 나인
넣었습니다.
아, 네.
마크를 여기서 박현철 선수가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네.
아, 근데 7점은 네, 컸네요.
네. 그렇죠. 7점 크죠. 한 라운드를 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
네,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는데 와, 보란 듯이.
네. 네. 오히려 샷은 네, 좋아졌습니다. 네.
네.
와.
Double bull. 네, 해트트릭.
자,
도네리, 아, 네, 해트트릭 해도 136점. 네, 샷 좋고요.
하나 더.
네. 아, 100.
네.
아, 네.